자, 우리 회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입니다. <clears throat> 아, 여러분들 방금 전에 그 보고 오셨어요, 방송? 방금 전에 네, 오늘 밤 김제동 프로그램에 또 짐 로저스 전설적인 투자의 신 편으로 이제 오늘 방송을 했는데 좀 도움되는 내용들도 있었던 것 같고요. 재밌는 부분들도 있었고 어, 되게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평소에 우리가 알고 있던 내용들에서 크게 달라진 건 없었어요. 왜냐면 이 오늘 방송 내용은 거의 뭐 다른 데서도 다른 나라 방송에서 최근에 뭐 가는 데마다 똑같은 얘기 하고 있으니까요. 심지어 한 오 년 전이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뭐 특별한 것들은 많이 없었는데 오늘 새로운 정보가 하나 들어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잘 적으면서 오늘 봤었는데, 음. 진짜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야, 방송 이거 너무 날티나는 방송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게 대가는 대가예요. 제가 오늘 느낀 거는 뭐냐면 역시 대가는 대가다. 음, 투자의 대가는 대가는 맞다. 김제동이 방송을 조금 날티나게 만들려고 좀 저렴한 방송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야, 답변을 되게 속속 피해가더라고요. 그죠? 전, 저는 그런 느낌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원래 미세먼지 방송이 오늘 미세먼지 특집인데 짐 로저스 방금 전에 어, 방송 나온 거 제가 다 적으면서 봤거든요. 키워드를 정리해드리고 가는 걸로 할게요. <clears throat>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요약해드린 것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제 방송에서만 이런 걸 들으실 수 있어요. 방송 처음 시작하자마자 질문이 시작하자마자 남북경협이었어요. 일 번 질문이. 그죠. 시작하자마자 남북경협을 물어보기 시작해가지고 뭔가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떤 테마가 나올지 막 이런 거로 방송을 끌어가려고 하는 분위기였는데 야, 싹 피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들었던 것 중에서 어, 좀 의미 있는 것들을 많이 여러분께 전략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야, 김제동 발언은 진짜 싼티 났어요. 왜 처음에 제가 만약에 짐 로저스를 만약에 풀-, 섭외를 해서 했으면은 전 세계 경제에 대해서 먼저 물어볼 것 같아요.
무역 전쟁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 다음에 top-down 방식으로 내려와서 궁극적으로는 남북 경협으로 마무리를 하겠죠. 이게 그림이 맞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그림이 맞는 건데 그런 거는 싹둑 잘라버리고 시작하자마자 남북 경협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두 번째, 손해보면은 어, 손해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투자에 대해서 손해보는 거. 완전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이 너무 좀 의도적이었다. 어, 뭔가 발언을 끌어내기 위한 의도적이었다. 혹시 케이비에스 고위층에 있는 사람이 경협주 고점에서 물려서 탈출하기 위해 만든 방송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역시 대가는 대가예요. 산티날 수 있는 방송을 잘 만들어, 마무리했어요. 진짜 이거 제가 음모론으로 생각하는 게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분명히. 왜냐면 일반적인 경제 대가들을 불러왔으면은 큰 거부터 말하는 게 맞아요. 거시경제부터. 아니면 한국 경제에 대해서 뭐 이런 거. 부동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한국의 부동산 정책. 할 얘기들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안 물어봤잖아. 어떻게 전설적인 투자의 대가를 불러와 놓고 워렌 버핏을 불러왔어도 이런 얘기 했을까? 이거는 다분히 의도적인 것들이죠. 그 배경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부분들을 강하게 느꼈었는데 역시 그런 거에 걸리, 걸려가지고 낚이는 발언은 하지 않고 아, 잘 피해갔더라고요. 이거 얘기 잘못했으면은 짐 로저스도 엄청 욕 먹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 보면서 몇 가지를 좀, 어, 적어왔는데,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믿지 말고 내 스스로를, 스스로 공부해서 투자라는 얘기가 저는 되게 와닿았어요. 핫팁 들으셨죠, 여러분들도? 쪽집게, 음, 쪽집게 정보 이거 믿지 말라고. 그죠? 들으셨죠, 이거? 쪽집게 정보 믿지 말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 종목 정보 이렇게 드리는 것도 보시면 잘 가잖아요. 그죠? 잘 가더라도 제가 하는 말씀을 우리 회원님들이 스스로 필터링을 해서 걸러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 아시겠어요? 걸러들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어디에 투자하면 대박난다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쪽집게 정보를 믿지 말고 내 스스로 공부해서 투자라는 얘기를 했어요. 음. 그리고 어, 전 세계 어느 곳에 투자를 하더라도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들, 손해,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얘기들도 했었어요. 그죠?
대신 이제 뭐 북한이 투자 위험도가 낮다라는 얘기를 했지만은 위험, 위험도가 없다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다는 거. 북한은 투자 위험도가 낮다. 없다가 아니에요. 그죠? 이런 내용들 오늘 이제 이야기를 했었고요. 또 다른 것들 보면은 음, 실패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 실패할 수도 있다. 그리고 모르는 것에 투자하지 마라. 아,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생명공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세요? 제약업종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항암제에 관심이 있으세요? 거기 투자해서 번다고 하니까 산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모르는 것은 투자하지 말라 그랬어요. 짐 로저스가. 저는 이거 굉장히 공감합니다. 모르는 거 투자하지 말라. 잘 모르는 거. 모르는 업종. 딱 봤을 때 잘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좋아 보여. 굉장히 멋있어 보여. 이런 거 투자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이런 것들. 저는 이게 진짜 좀 의미 있다고 봐요. 실제 우리 여기 회원님이 말씀하시지만 어, 우리 방 매매 방법이랑 똑같네요 라고 말씀하셨죠? 저는 실제 저렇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 짐 로저스가 자기 얘기도 듣지 말고 인터넷도 믿지 말고 스스로를 믿어라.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그냥 은행에 돈을 넣어놔라. 이런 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당신이 내 말을 믿고 투자했는데 잘못된다면은 당연히 어떻게 할지 모를 것이다. 더 최악의 상황에 놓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이 투자 전략이라는 것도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통 여러분들이 종목 추천을 받고 다니면은 공개방송 같은 데 다니면은 종목을 많이 받으십니다. 그죠? 종목은 많이 받는데 전략이 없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저는. 종목을 많이, 종목을 받았는데 전략이 없는 경우들. 왜냐면 손실이 났는데 그러면 대응 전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손절한다든지 물을 타야 된다든지. 근데 그런 거 없이 우리 투자자분들도 문제예요. 투자자분들도 종목을 받으면은 종목만 기억해. 얼마에 사라고 했는지 이런 거는 기억도 하지도 않아. 그냥 좋다니까 그냥 그 종목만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거의 유행어처럼 말씀드리는 게 있죠. 종목만 받지 말고 전략까지도 받으세요. 라는 거. 그런 것들. 그리고 성공하고 싶다면 아주 싸고 <clears throat> 성공하고 싶다면 아주 싸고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는 것에 주목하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음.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행동 강령들입니다. 그리고 김제동이 물어봤죠. 어떤 기업에 투자하면 좋으냐 얘기했는데 뭐라 그랬어요? 나는 특정 기업을 밝힐 수 없다. 그거 얘기하면은 누구나 살 거 아니겠느냐. 그죠? 그래가지고 잘 모르면 사지 말라고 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 음. 잘 모르면 사지 말아라. 그래서 김제동이의 싼, 진짜 저렴한 발언, 진짜 저게 케이비에스 같은 방송에서 나오는, 나올 수 있는 발언인가. 이게 뭐 인터넷 비제이도 아니고 그런 발언들을 우문현답으로 잘 피해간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지금부터는 이제 뭐 그동안에 많은 방송에서 나왔던 그런 부분들인데, 관심 분야가 어디냐? 관심 분야에 있어서 농업. 근데 이거는 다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농업 분야에 대해서는 뭐, 그죠? 십 년 전부터 하던 얘기니까 농업에 대한 얘기들. 두 번째는 관광. 음. 세 번째는 환경 문제. 이 세 가지를 이제 주요 키워드로 꼽았어요. 세 가지. 그리고 딸을 낳아라. 이거는 공감하시나요? 아들보다 딸이 더 좋다는 얘기. 그리고 사십 대는 결혼하기에는 아직 이르다. 김제동이 마흔, 어우, 진짜? 우리 회원님들이 다 딸을 낳, 낳는 거, 딸이 좋다는 거에 다 공감하시네요. 진짜. 음. 한 분만 전혀. <laughs> 어떤 분은 실패했고 아들만 둘이시라고. 그래요? 음. 아니, 예전에, 예전에 저희 아버지께서 이런 얘기를 잘 하는 분은 아닌데, 아마 제가 고등학생 때인가? 아니, 이십 대 넘어섰던 것 같아요. 이십 대 넘어섰던 것 같은데, 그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들 키우는 거 재미없다고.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았죠. 아, 그렇구나. 음. 역시 자식은 딸이 있어야 되는구나. 그런 얘기를 또 알 수 있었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핑크. 예. 내일 와이지엔터는 갑니다. 내일 와이지엔터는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을 좀 보면서, 야, 저 얘기들을 듣고서 어떤 사람들은 아, 뭐야, 새로운 거 하나도 없네. 아, 뭐야, 실망해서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방송을 아까 이제 차 타고 오면서 핸드폰을 보면서 아, 저건 정말 맞는 말이다. 맞는 말인데 너무 당연한 말 같아가지고 오히려 사람들이 저렇게 실천하기가 오히려 힘든, 아까 뭐라 그랬어요? 쪽집게 정보 이 믿지 말라고. 많은 투자자분들은 거의 쪽집게 정보에 의존을 하고 있고 쪽집게 정보를 얻으러 들어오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역설적으로, 물론 저는 그래도 승률이 높은 걸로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거는 아까 여기 있, 있는 것처럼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고 싼 거로 저는 드리기 때문에 제 종목이 그래도 평균적으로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 내용들은 뻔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저렇게 하면은 저는 절대 잃을 수 없다. 잃기가 더 힘들다. 손해보기가 더 어려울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한번 잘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저렇게 투자했을 경우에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기는 어렵죠. 그죠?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는 것은 어렵다. 하지만 저렇게 하면은 일단 잃지는 않을 것이다. 잃, 잃지는 않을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여러분들도 나는 더 이상 손해를 보는 것이 힘들고 무리한 투자를 하고 싶지 않다면 짐 로저스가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뭐 농업이나 환, 관광, 환경 아마 내일 이것들 난리 칠 거예요. 관련주. 급락, 급등 아니면 급락 나올 겁니다. 근데 이미 이쪽 테마는 거의 대부분 이제 맛이 간 테마일 수 있어요. 음, 오늘 저렇게 한번 흔들어 놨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더라도 뭐 내일 정도 한번 나오고 그리고 이제 고점을 찍고 하겠죠. 또 하필 제가 또 내일 또 공개방송 아닙니까? 내일 공개방송이라서 오늘 좀 자세한 내용들까지 보지는 못했지만 관련주나 이런 것도 내일 한번 볼, 같이 한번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은 공략도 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뭐 나름 그냥 유익했다 정도. 그리고 평소 짐 로저스의 행보에 관심을 많이 가졌던 사람들은 새로운 내용은 없었다. 음. 그래서 뭐 자식을 낳으라는 얘기를 꼭 하더라고요. 늦더라도 자식을 낳아라. 음. 그러면 또 뭐 출산에 대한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어쨌든 오늘 뭐 재밌는 방, 나름 재밌는 방송이었습니다. 방송 구성은 조금 싼티가 좀 났지만 그래도 괜찮았다. 그래요. 그래서 요 내용들이 오늘 방송 때문에 갑작스럽게 좀 준비한 내용이 되겠고요. 참고로 와이지엔터는 제가 봤는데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는 오, 자리가 좋더라고요. 그죠? 와이지엔터. 그래서 블랙핑크 얘기 나오길래 혹시 하고 봤는데 자리가 너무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와이지엔터는 제가 볼 때 반등 가능성이 무지 높아 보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오늘 봤고, 사실 저는 오늘 장중에 리딩 드리면서 남북 경협주를 거의 저는 다 팔았어요. 저는 사실 저는 경협주 단타 들어가가지고 만약에 오늘 방송을 기대했으면은 홀딩을 했을 텐데 오늘 저는 방송에서 별게 안 나올 걸로 생각했어요. 사실 실제 별 내용이 없기도 했었죠. 저는 경협주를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 회원님들이 매매한 것만 보시더라도 어, 뭐 한국내화, 그리고 대유, 한국 해너가 아니라 내화, 대유, 뭐 이엑스티, 토스 다 매도 의견 드려요. 전부 다 파시라고. 저 매도, 뭐 두올산업, 우원개발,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일신석재까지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었는데 저는 다, 다 수익 실현하고 다 끝내버렸어요. 그냥 오늘 방송 별 볼 일 없을 것 같아서. 그리고 만약에 오늘 진짜 만약에 오늘 정말 쇼킹한 발언을 했다, 남북경협 대박난다, 뭐 종목 뭐 사라 이런 얘기 만약에 나왔다 하면은 내일이 고점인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저는 그래서 일단 전량 청산을 하고 내일 분위기를 보고 새롭게 들어가려고 준비를 했고요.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경협주는 전부 바닥에 있는 종목만, 바닥에 있는 종목만 보유 의견을 드렸어요. 나머지 싹 다 팔고 정리하고 일단 기다리자. 그렇게 하고 오히려 저는 어 약간 최근에 급락이 나왔던 수소차, 수소차를 하나 담았고요. 뭐 그렇게 우리는 오늘 저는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경협이라는 재료는 이렇게 끝낼 만한 재료는 아닌데 오늘 저 방송이 진행됐던 거에 대한 의도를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려고 하는 것인지 그런 부분들, 아니면 정부가 하고 있는 대북 사업에 대한 어떤 당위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방송 섭외라는 게 이게 뭐 어제 섭외해서 오늘 온 건 아니잖아요. 보나마나 아마 한 세네 달 전에 작년부터 섭외 추진해가지고 그래서 온 걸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그때 작년 말에 문 대통령의 대북 정책 같은 것도 맨날 욕먹었잖아요. 지지율 데드크로스 나오고 그러니까 그때 급하게 추진해가지고 부랴부랴 해서 지금 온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작년 말부터 지지율 떨어질 때 혹시나 대비해가지고. 그래서 얘기 좋은 얘기 해주면 당연히 또 사람들이 아, 대단한 사람이 얘기하는 거니까 대북 사업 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 안 하겠죠. 근데 작년까지만 보시더라도 엄청 부정적인 여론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하필 또 이번 달 들어가지고 북미 관계가 갑작스럽게 좋아지고, 이건 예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었죠. 갑자기 좋아지고 하면서 이제 경협주가 살아나니까 또 이제 분위기가 되게 굉장히 훈훈한 분위기가 됐고, 만약에 증시가 하락하고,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하고 있었으면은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될 수도 있었는데 오히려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오히려 차익 실현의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제 거의 버블의 끝에 왔다라는 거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내용일 거예요. 저는 그렇게 일단은 보고 있어요. 그죠? 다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자, 시간이 많이 없는데 제가 짧게 오늘 그 <clears throat> 방송에서 준비했던 미세먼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드릴까 해요. 음. 그래서 북한 얘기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이번에 이제 방송에서도 아까 힌트를 좀 드리긴 했습니다만, 우리 대통령의 발언들 중에서, 발언 중에서 아직 실현, 그러니까 주가가, 어, 쉽게 말해서 설명드리면은 급등 안 나온 테마, 이거를 저는 계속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이쪽 테마가 언젠가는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보니까 지금 정부에서 인공강우도 쏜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 인공강우 관련주는 오늘 다 급등했더라고요, 벌써. 그쵸? 너무 다 급등을 다 해버려가지고 사기 좀 그래요. 인공강우 관련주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도 오늘 너무 많이 올라서 그냥 관심도 안 가지고 있었었는데, 이런 것들이에요. 태경화학. 근데 솔직히 이거 보고 사고 싶진 않으시죠? 그죠? 태경화학 관련주예요. 음. 별로 사고 싶진 않으실 거예요. 오늘 겁나 팔았어요, 사람들이. 음. 이런 거. 그리고 백광소재 이런 거. 별로 사고 싶진 않죠, 별로 느낌이. 많이 올라가기도 했고 물량도 좀 많이 쏟아졌고, 간다고 하더라도 약간 조정받고 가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주인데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가서 투자 메리트는 많이 없어요. 아까 로저스가 뭐라 그랬죠? 성공하고 싶다면 아주 싸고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은 것에 주목하라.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인공강우 관련주들은 제가 볼 때는 좀 별로다. 음, 별로다라는 생각이 들고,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한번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당장의 며칠, 이번에 이십오일 날에 서해에서 실험을 한다고 하는데, 이거 제가 볼 때 많이 먹을 테만 아니에요. 많이 먹을 테만 아니고, 인공강우 실험이라는 게 이게 궁극적으로 보면은 또 되게 우려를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인공강우 실험을 하면은 이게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거잖아요. 어딘가에서는 부작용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어딘가에서는 부작용이 난다. 그래서 뭐 어디서 들리는 얘기지만은 중국이 인공강우 실험을 많이 해가지고 한반도에 폭염이 오는 거다. 뭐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 것 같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섭리를 벗어나는 거니까, 인위적으로 자연환경을 이렇게 만드는 거니까 그런 부분인 거 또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은 이제 저는 별다른 그런 건 없을 것 같고, 다행히 이번에 미세먼지가 좀 줄어들고 있어서 인공강우에 대한 효과는 다행히 정부는 평가를 받지 않고 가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정부의 입장에서는 완전히 땡 잡은 거죠. 만약에 미세먼지가 무지 심한데 강우에서 비 쏟았는데 줄어든 게 없다. 그러면은 그냥 돈 낭비한 거니까. 뭐 그런 부분들. 아까 저기 김제동 방송에서도 이거에 대한 얘기들이 있었죠. 전문가로서 효과는 없을 거다. 하지만 투자, 아니 투자가 아니라 어, 정부가 이쪽에 대해서 연구를 계속 해야 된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한 걸로 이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미세먼지라는 것들이 이게 한 번에 해결될 만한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미세먼지 관련해서 대통령이 발언한 것 중에 수소차, 그리고 뭐 신, 신, 수소차랑 뭐 친환경 자동차 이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다 올라갔어요. 벌써. 다 올라가서 이제 볼만한 것들이 많이 없고, 그래서 저는 어, 이쪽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이쪽보다는 산림, 조림. 이거는 정부에서 얘기를 하고 나서 좀 올라갔었는데, 조림산업이라는 게 남북 경협이랑 엮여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죠? 그쪽이랑 엮여 있는 것도 있고, 또 최근에 정부에서 미세먼지 대책에 대해서 어떻게든 결과를 보여라. 그리고 특단의 대책을 세운 상태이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게 몇 개가 없어요. 그렇다고 아무데나 비 쏟을 수 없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각 지자체들이 숲 만드는 거, 나무 심는 거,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땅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조림산업에 대해서 계속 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쪽 테마 중에서 좀 대표적인 종목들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조림산업 하면은 뭐 한솔홈데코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주죠. 그럼 한솔홈데코의 주가 위치는 어떤 위치인가?
주봉 차트를 보면은 조금 그림이 좀 그려지실 거예요. 강한 거래 상승과 함께 이번 주 거래 없는 조정. 아직 목요일 금요일 남아있지만 목금 이틀 안에 거래량을 이걸로 뛰어넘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이건산업 똑같아요. 똑같은 자리. 강한 상승 후에 있는 잠시 조정. 요즘에 산림조림 테마 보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산림조림 쪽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요. 남북경협을 사시는 분들도 뭐 자원개발이나 철도나 에스오씨 쪽 보고 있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산림 쪽 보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는 것에 주목하라. 아주 싸고 싼 가격이잖아요 지금. 이건산업을 보고도 고평가라고 하는 사람은 주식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고평가는 이런 데가 고평가고요. 지금은 싸잖아요, 옛날에 비해서. 그죠? 저는 이런 종목들이 좋아 보여요. 좀 더 보자면 뭐 대유에이텍 이런 것도 관련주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얘는 좀 많이 올라갔어요. 육백 원짜리가 천사백 원까지 갔으면은 이건 좀 많이 올라갔지만 그래도 얘도 저는 바닥이라고 보고 있어요. 싼 가격이다, 이때에 비하면. 그러니까 최근에 많이 올라갔던 수소경제 관련주 뭐 엔케이, 유니크 이런 것들이 저 고공행진하고 있는 거에 비하면 여기서 들어가서 개고생하는 것보다 차라리 바닥에 있는 거 들어가서 수익 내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많아요. 뭐 마스크도 있고 뭐 그 미세먼지 뭐 공기청정기 관련해서 위닉스 이런 거 많이 올라가고 있죠. 얘도 저는 나쁘지 않게 보고 있는데 오늘 좀 많이 쐈어요, 거래량이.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는 좀 위험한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동안에 평온했던 시기는 이제 끝난 거예요. 얘도 이제부터 변동성이 무지 커질 겁니다. 위닉스, 뭐 대유 위니아 좋은 건 많죠. 그죠? 위니아도 뭐 나쁘지 않지 않, 괜찮지 않나요? 이것도 소리 없이 서서히 올라가는 중. 그죠? 뭐 모나리자 같은 거, 얘는 이제 미세먼지 쪽에 마스크 쪽인데 얘는 약간 좀 맛이 좀 가고 있는 중이고, 얘보다는 좀 바닥에서 얘는 그래도 여기서 백 퍼센트 시세를 줬기 때문에 너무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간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보다 아까 말씀드렸던 사람들이 관심 가지지 않는 테마 쪽에서 보시면 좋고, 그 중에서 공기청정기도 좋지만 저는 오늘 관심 갖고 싶은 게 산림조림 쪽 테마, 이쪽이 좀 좋아 보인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일장의 관심주로 볼만한 거는 와이지엔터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은 저는 그 정도 관심 가지시면은 좋을 듯 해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내일 이제 그 한중 오늘 미세먼지 관련된 협상이 있었었는데 그거 해가지고 내일 발표가 나온대요. 그래서 만약에 뭐 중국 쪽에서 우리도 노력을 하겠다 이런 내용 나오면은 뭐 좋은 거고, 뭐 다른 내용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 중국에서의 그런 해결 의지가 없으면은 우리라도 어쨌든 뭔가를 해야 되는데 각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으니까 제일 쉬운 나무 심기부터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산림조림 테마를 정부의 미세먼지 정책의 수혜주 중에서 올라가지 않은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전부 지금 매수 구간이에요. 주봉 차트를 보면은. 그래서 다른 테마, 남북경협 보시는 분들 다른 테마도 좋지만 산림조림 쪽에 한번 보자. 산림조림이 또 남북경협에 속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북한이 산이랑 이런 것들 전부 다 황폐화돼가지고 빨리 그것부터 살려야 된다. 그런 것도 우리 작년에 많이 얘기 나왔던 것들이죠. 그래서 저는 그쪽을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